신라를 위기에서 구한 명장 김유신. 신라의 명장인 김유신은 본래 신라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증조할아버지는 금관가야의 마지막 왕이었고, 금관가야가 신라에 흡수된 후 그의 할아버지와 아버지는 신라의 장수와 관료로 일했죠. 595년 김서현과 신라의 왕족이었던 만명부인 사이에서 김유신이 태어났습니다.
허허, 아이 눈빛이 보통이 아니오.
장차 큰일을 하려나 봅니다. 이후 김유신은 15세의 나이로 화랑이 되었습니다. 금관가야 출신이라는 신분의 벽이 있었지만 김유신은 열심히 수련하며 공을 세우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신분 때문에 높이 올라가긴 힘들겠어.
그렇게 신라를 위해 여러 공을 세우던 무렵 한 청년이 김유신의 눈에 띄었습니다.
김유신 장군님이시죠? 무예가 참으로 훌륭하십니다.
김유신은 그 청년에게서 비범함을 느꼈고 그를 통해 신분의 벽을 넘을 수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은 분명 신라를 위해 큰일을 할 것이다.
그 청년이 바로 김춘추였습니다. 두 사람은 절친한 벗이자 긴밀한 정치적 동반자로 성장했죠.
우리는 친구.
김유신은 자신의 여동생 문희를 그에게 시집보내기도 했습니다.
내 동생 문이라고 하네.
처음 뵙겠습니다.
아, 네. 아, 그럼 김유신의 여동생이 훗날 신라의 왕비가 되었겠네요.
맞아. 정치적 목적도 약간 있었던 것 같지? 그리고 뛰어난 전략과 실력으로 크고 작은 전투에서 수많은 승리를 거뒀죠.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 특히 660년 황산벌에서 계백이 이끄는 백제군에 맞서 큰 승리를 거두며 삼국통일의 기반을 다졌습니다. 이후 백제는 사비성이 함락되며 멸망하고 말았죠. 태종 무열왕은 김유신의 공로를 칭찬하며 대각간이라는 특별한 벼슬을 내렸습니다. 김유신은 태종 무열왕과 문무왕을 보필하며 신라의 명장으로 길이 이름을 남겼죠.
앞으로도 신라를 위해 힘써주게나.
그것이야말로 저의 기쁨입니다. 느낀 점은요?
제가 느낀 점은 신라의 가장 유명한 두 명의 친구였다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신라의 뛰어난 장수로 본래 금관가야 왕족의 후손이었음. 화랑이 되어 수련 과정을 거친 후 여러 전투에 나가 공을 세움. 660년 황산벌에서 계백이 이끄는 백제군에 맞서 큰 승리를 거둠. 계백, 백제의 장수. 5천 결사대를 이끌고 황산벌 전투에서 목숨 바쳐 싸움. 태종 무열왕과 문무왕을 도와 삼국 통일을 이루는 데 큰 역할을 함.
천재가 되자 되자 천재가 되자 되자.